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풀이해주는 채널 코푸리입니다. 채널 아이엔에서 새로운 엔에프티가 발행되어 이번에는 신규 엔에프티와 기존에 발행된 것을 한번 살펴보고 무료 airdrop을 받는 방법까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무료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신규로 출시된 루비온까지 총 세 개의 엔에프티가 신규로 발행되었는데요. 이 중 아이엔패스는 미디어 인증을 하면 승인 후에 사용자에게 지급하고 있어 현재 코프리가 staking을 해서 보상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Staking 현황을 한번 알아보죠. 계속해서 참여자들이 늘어나고 있어 초기에 비해서 줄어들고는 있지만 현재 총 천십사 개가 staking 중이고 한 개당 하루에 영 점 이오사 유에스디티가 reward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엔포스입니다. 이는 아이미션을 통해 엔에프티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미션을 수행할 때마다 하나씩 받게 됩니다. 추후에 합성에 이용될 것으로 docs에 나와 있는데요. Phase 투에서 본격적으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이번에 새로 추가된 루비온입니다. 피투 행성에서 발견되는 신비로운 에너지를 담은 붉은색 조각이라고 공식 트위터에서 설명되어 있는데요. 메뉴에 신규로 추가된 아이테즈에서 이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테즈 또한 phase 투에서 오픈될 예정으로 채널 아이엔의 활동 에너지를 바탕으로 새로운 재원 풀이 형성될 것이며 staking 합성 및 추후 오픈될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기존 아이엔패스, 아이엔포스 및 기존에 발행된 퍼프렌즈 엔에프티도 같이 이용되기에 현재 클레이민트에서 퍼프렌즈 엔에프티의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미리 예상하고 선점하고 있는 것이겠죠. 코프리는 기존에 발행된 엔에프티가 어떻게 이용될지 궁금하기에 몇 개 사두긴 했습니다. 그리고 신규로 추가된 아이테즈가 phase 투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간별로 다양한 행성들이 만들어지고 사용자들은 보유한 엔에프티를 합성 등을 통해 향상시키면서 활동들을 수행할 수 있으며 생성된 풀의 소스는 위의 화면과 같이 이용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루비온을 airdrop 받는 방법입니다. 출시와 함께 계정당 하나씩 무료로 airdrop하고 있는데요. 퍼 프로젝트 글로벌 방에서 이벤트가 진행 중이며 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카이카스나 클립 지갑 주소를 통해 주소를 발급받으면 됩니다. 아직 지갑이 없는 분들은 채널 아이엔 홈페이지 하단에 docs를 참고하여 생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퍼 프로젝트 글로벌 방에서 루비온 지갑 주소를 입력하면 메시지가 사라지고 items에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른 프로젝트들처럼 복잡한 미션을 하고 airdrop을 받는 게 아니라 한 줄만 입력하면 쉽게 받을 수 있기에 모두 참여해서 무료 NFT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코프리였습니다. 수익 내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